만약 구십 노인 둘이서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 <laughs>
아, 싫어요. 안녕하십니까. 맹모닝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으로 일하시는 홍성남신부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난번에 친구를 많이 사귀라고 얘기하셨는데 제가 질문할 거 잊어버렸어요.
예. 예.
신부님은 아주 친한 친구가 몇 분이나 계세요? 무슨 얘기나 할 수 있는.
음, 아, 무슨 얘기나 할 수 있는 친구요?
음, 음, 음. 그냥 술 드시고 뭐 맛있는 거 드시고 이런 정도보다 더 심오한.
어, 그런 친구는 둘.
둘.
예. 한 친구는, 어, 내 개인적인 얘기 같은 거를 어떤 얘기든지 다 할 수 있고, 또 한 친구는, 어, 내가 일하면서 생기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 친구도 같이 이제 상담을 공부했거든요.
둘이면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제 전문 영역에서 벌어진 일들을 얘기할 수 있고, 그렇게 속을 다 볼 수 있는 사람은 둘.
음. 음.
어, 그리고 저는 놀이 친구가 많아요.
놀이라고 굉장히 광범위하게 얘기하시는데.
예, 뭐, 일단은 고스톱.
<laughs> 네.
어, 거의, 어, 연배들이 지금 제 또래, 그리고 칠십 중반인 분들이신데, 한 이십 년 이상을, 본당 총회장님도 하시고 사목 했던 신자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성격도 좋고 그래서 그냥 지속적으로 만나는데, 그냥 만나서 밥 먹고 헤어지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네. 네.
그 남자들이 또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네. 여자들은 얘기할 게 많은데.
예. 그 이게, 아니, 우리 남자들은 정말 만나면은 할 얘기가 별로 없어.
<laughs> 네.
그래서 이거 하자 그래서 이걸 하면은 보통 다섯 시간은 같이 있을 수 있고, 깔깔대고 웃고 뭐, 그렇게 그런 분들이 있고, 뭐 운동 시합 같이 하는 멤버가 있고, 취미별로 친구분들이, 친구분들이 있고, 음, 교구별로도 있고, 나라별로도 있고, 예, 예, 글로벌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아유, 굉장히 이 이동이. <laughs> 네. 아, 행복하십니다.
예. 저는 그래서 나중에 은퇴를 하면은 그냥, 어, 은퇴를 언제 할지 잘 모르겠는데, 제, 저는 뭐, 어, 상담소를 별로 오래 할 생각은 없고, 어, 구십 세 정도 은퇴하고 난 다음에, 음, 그때부터, 어, 친구 찾아 전 세계를 돌아다닐까 지금, 예, 계획 중입니다.
네. 아, 네, 구십 세요. 네. <laughs> 아, 정말 구십 세.
구십 세면은, 음, 뭐 젊은 나이 아닌가요?
아. 아, 네. <laughs> 그럴 때는, 아니, 그럴 때는 우리가 그 약간 그, 그, 저기, 약간의 비유, 비아냥?
맹모님 그때까지 하셔야겠죠? 예.
비아냥은 그걸 그 가장해서 네, 네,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음, 만약 구십 노인 둘이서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 <laughs> 세계적인 그 <laughs> 뉴스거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싫어요. <laughs> 네.
예.
그 이제 우리의 이제 고민 얘기로 들어간데, 이 시간이 대개는 이제 고민 난처하고 또 마음으로 힘들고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떨어버리고 싶은 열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메일도 보내시고 그러신 거죠. 네, 이 시간에 또 같이 이렇게 고민을 펴놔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그 본당이나 특수한 사목에서 일하시는 신부님들의 고민거리를 저희가 살짝 엿보고 있습니다. 에, 이 경우도 역시 본당을 맡고 계신 신부님의 얘기일 것 같아요. 아직 입시철이 다 끝난 것 같지는 않은데 수험생 안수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수험생 안수에 누군 더 해주고 누구는 더 세게 해주고 길게 해주고 누구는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서 힘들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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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저도 본당 신부할 때, 음, 아이들이 이제 수능 시험 보기 전에 이제 본당에서, 음, 안수를 해주거든요.
네. 네.
근데 아이들이 저, 제가 본당 신부할 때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어, 그러죠.
어, 그래서 일단은 뭐 해주면은 저는 공정하게 해준다고 그 한 사람 머리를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주모경을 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어, 그럼 굉장히 긴데요?
똑같이 이렇게 시간을 맞추려고 주모경 한 번 가면 또 주모경 한 번.
네. 네.
근데 끝난 다음에 왜 어떤 애는 더 오래 덮어주고 어떤 애는 바로 뛰었냐라는 얘기가 들려서 주모경 똑같이 했는데
어. 어. 뭐 어떤 경우에 좀 빨리 하셨나 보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음흠.
무의식적으로.
음, 음, 음.
어, 내 의식은 공평하게 해준다 그랬지만 그래도 이쁜 놈이 있고 잘 모르는 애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한 번도 얼굴 안 비치다가 갑자기 성당에 와가지고 기도해달라 그러면은 마음이 들가죠.
그죠. 네, 네. 그럼 빨리 하게 되나요? <laughs>
무의식적으로. 의식은 그래도 공평하게 해야지 그러지만 인간은 의식에 의해서 사는 게 아니라 무의식에 의해서 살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아무래도 얼굴을 아는 애를 조금 더 해주게 돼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아, 뭐 손에 힘이 더 간다든가.
예, 이거는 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인데 문제는 엄마들이 그거를 무지하게 민감하게 캐치한다는 거죠.
음. 아, 그러네요. 예리하시네요.
예.
네.
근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음. 역시 견제를.
그러면은 내가 싫으면 딴 데 가서 받으면 되는 거니까.
음. 그 본당 신부님 이렇게 고민을 털어놓으신 분들에게 별 도움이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본당 사목할 때에도 내가 싫으면 다른 본당 가라 그랬어요. 굳이 보기 싫은 본당 신부 얼굴 보면서 미사하면 분심드니까 그냥 좋아하는 본당 신부인데 가서 미사 보는 게 맞다. 음, 그렇게 그냥 따뜻하게 얘기해 줬어요.
아, 따뜻하게요.
따뜻하게.
네.
예.
근데 본당 신부님이 싫다 하는 게 뭘까요?
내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은 본당 신부가 싫다는 거는 왜 내가 특별한 사람인데 나를 대우해주지 않는 거야 라는 게 깔려 있는 거예요.
음. 아, 아, 네, 네.
내가 왔는데 어떻게 네가 감히 나를 안 쳐다보고 다른 여자를 바라봐.
네, 네, 네. 아, 네가는 아니죠, 신부님. 그래도. <laughs> 신부님이 어떻게.
맞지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말로는 신부님 그런데 속으로는 네가 감히 그런다고.
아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네, 네.
그럴까요?
근데 아, 그러면은 그거 우리 마음이 조금 그 건강하지 못한 거. 아, 그 저번에도 질투하는 힘은 건강하다고 얘기하셨는데 이것 때문에 내 속이 부글부글하고 내가 딴 성당까지 갈 정도면 이거 좀 힘든 거 아닌가요?
네. 음. 본인 문제죠. 본당 신부들은 아무 상관없고 부글부글 한다는 건 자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하면은 딴 데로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 신부 볼 때마다 부글부글 하는데 거기 앉아 있는 거는 그거는 자해행위 하는 거죠.
대개는 부글부글 하면서 그 자리에 있죠.
음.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은 딴 데 가도 또 부글부글 해요.
그쵸. 내 마음이 이제 그런, 아, 음.
음. 예. 그러니까 대개 본당 신부들은 그 본당에서 오랫동안 봉사한 사람들을 한테 우선권을 줘요.
음, 음.
어쨌건 간에 고맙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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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판 얼굴 한번 안 보이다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나만 대우해달라 그러면 이게 누구야? 그런단 말이죠. 이게 모든 본당 신부들이 다 똑같죠.
근데 생판 안 보이다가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고 대개는 이제 그 안에서 그 어떤 그 아, 가끔, 네.
아니, 가끔 있어요. 예. 신자분들은 좀 덜한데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는 선거 때만 나타나.
아, 네네, 그러죠. 음.
막 구십 도로 잘하면서 뭐 신부님 신부님 그러는데 선거 딱 끝나면 또 사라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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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그래 또 그 다음 선거 때 또 나타나.
음, 음.
그러면 야, 이거 뭐야? 그러면 아예 쳐다도 안 보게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분도 바쁘죠. 그때 교회도 가야 되고 절도 가야 되고 바쁘.
아, 근데 정치인인데 본당에 매일 미사 나오고 뭐 전례단도 하고 사목회 봉사활동도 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러면 당연히 정당을 떠나가지고 애정이 간단 말이에요.
어, 네.
근데 그냥 선거 때만 딱 나타나가지고 정말 막 온갖 애교를 다 떨면은 아, 이, 이 사람이 다음에 또 이럴 텐데, 그러니까 음 그러냐 그러는데 나도 모르게 밀어내게 돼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도 성실함과 지속성이.
아, 당연하죠.
음, 음.
제일 중요하죠.
네. 역시 본당 신부님들은 견뎌라. 교우들은 건강한 증거다. <laughs> 아, 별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의 상담 원하시는 분의 내용입니다.
맹모닝을 잘 보는 신자입니다. 건강한 신활, 에, 신앙생활 속에 헌금과 십일조에 대해 말씀 듣고 싶습니다. 그런데 신부님들도 부담스러우신지 명확하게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또 어떤 분은 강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잘 들어보면 하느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그 일부를 돌려드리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받침으로 오는 심리적인 효과도 있지만 막상 지키려니 액수도 커지고 부담스럽습니다. 신부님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음, 일단은 본당 신부들은 거의 헌금이나 교무에 대한 얘기를 별로 안 해요.
네, 잘 안 하시죠, 카톨릭은. 음.
에, 뭐 가난의 영성 때문에 그런 분도 있지만 사실 본당 신부들은 그 본당 돈이 자기 게 아니거든요.
음. 네.
그 뭐 일종의 종교 공무원 비슷해서 어, 호봉제로 급여를 받고 뭐 일을 하기 때문에 뭐 그게 헌금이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내 소득이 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덜 들어왔다 그래서 소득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호봉제니까 종교 공무원들 비슷해요.
<laughs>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굳이 뭐 돈 내라고 이렇게 안 하는데 문제는 이제 개신교죠.
<laughs> 새로운 단어. 네. 네.
개신교는 자영업자들이잖아요.
아, 그렇게 누가 비유를 하더군요.
예, 예, 예. 우리는 어, 프랜차이즈고 개신교는 예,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개신교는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그 직결돼 있거든요.
네, 회장님을 위해 둔 프랜차이즈다. <laughs>
자기네 생활하고.
그러니까 더 열심히 일을 한다, 뭐 이런 논리도 있더라고요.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일 많이 많이 나오는 게 개신교 목회자들이 이제 헌금하고 십일조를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강조하는 건 좋은데, 그거를 믿음과 결부시켜서 십일조를 안 내면은 믿음이 약하다.
음.
하나님으로부터 미움받는다. 이런 식의 논리로 신자들한테 어, 헌금이나 십일조를 강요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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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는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어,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은, 어, 돈을 좀 더 많이 내, 내야 된다.
음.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갖다 더 보여주시지 않느냐라고 얘기한다면 이거는 조폭들이 보호비 받는 거하고 똑같.
음. 음, 음. 아, 네, 네, 네.
예, 자기네가 보호해줬으니까, 어, 돈 내라 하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란 말이죠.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복음 정신도 아니고 신앙의 정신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목회자 개인의 사적인 욕구가 많이 깔려있지 않나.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돈을 내라라고 말을 못하니까 하나님을 꽤 많이 내야 된다라고 둘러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개신교, 저는 가톨릭 신부들이 결혼을, 결혼을 안 한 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게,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 그 목사뿐만이 아니라 사모, 애들 것까지, 애들한테 들어간 돈까지 신자들이 다 부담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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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는 들어서 어쨌든 그러면 헌금 교무금 왜 내는가?
네.
일단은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보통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나한테 고마운 일을 해준 분한테는 감사하는 인사를 하잖아요.
음. 네.
그런 의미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내가 다니는 교회를 사랑한다면 그 본당 신부나 뭐 다른 어떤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내 교회가 너무 좋다, 나는 나는 이 교회가 나한테는 그 고향 같은 곳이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헌금을 한단 말이죠.
네.
세 번째는 음, 공동선에 기여한다는 마음으로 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가톨릭 교회는 그 들어온 그 교무 헌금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사회복지 쪽에 쓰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사회복지 쪽에 내가 어느 특정 지역에 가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돈을 내기에 부담스러운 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사회복지에 기여를 하는 게 그게 가톨릭 교회 복지기금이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나도, 나도 거기에 동참한다는 의미로 헌금하고, 헌금을 한다면, 어, 이게 낼 때도 좀 기쁜 마음으로 낼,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네, 더군다나 이제 가톨릭 교회는, 어, 그냥 개인 기업 같이 운영하는 종교단체와 달리 굉장히 감사 시스템이 굉장히 촘촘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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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딴짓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믿고 내셔, 내셔도 되는 그런 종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 자매님은 지금 정, 예, 지금 궁금하신 것 중에 핵심이 뭐냐면은 어느 정도 내야 되는가, 그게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음. 어, 부담될 정도로 내는 거는 원치 않고요.
음.
그래서, 어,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김수환 추기경님 때 하셨던 말씀인데, 어, 교무금을 얼마나 내야 됩니까? 그랬더니 한 달에 하루치만 내는 것이 당신 생각하기엔 적절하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하신 적이 있는데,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십일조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우리는 그냥 삼십분의 일조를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러니까 그게 삼십분의 일이네요. 네, 네, 네. 네. 음, 음.
이렇게 반, 반농담조로 얘기를 하셨는데, 음, 뭐 결론은 부담 가지면서 내는 건 아니다라고.
음, 음, 음. 네, 네. 음, 음.
만약에 내가 헌금을 내는 거에 부담을 갖는다면은 신앙생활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돼요.
그렇죠.
만약에 내가 어떤 분을 만나러 가는데 만나러 갈 때마다 그분한테 돈을 좀 내야 돼.
음, 음. 음.
친구들끼리 아 이거 뭐 우리 선생님 만나러 가는데 뭐 일 인당 백만 원 내야 돼 지금까지 그러면 그 다음에 갈 때 친구들이 확 줄겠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이게 똑같은 원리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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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을 만나는데 돈이 중간에 걸림돌이 된다.
음.
이거는 그러니까 돈이 먼저냐 신앙이 먼저냐 따진다면은, 그러면 헌금 내는 거는 좀 내가 부담이 안 되는 범위 내에서 내는 게 맞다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 새 교무금 책정 시기가 되면 성당마다 다르긴 하지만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 이렇게 기준해서 그, 그 알기 쉽게 이렇게 설명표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김수환 추기경님이 얘기하셨다는 그 내용하고 신부님이 말씀하신 내용하고 이렇게 잘 소화를 하셔서 아, 결코 신앙생활을 저해하는 그 십일조는 좀 곤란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카톨릭하고 개신교하고 그, 어, 다른 게 뭐가 있냐면은 개신교 쪽 목사님들 보니까 십일조하고 헌금을 많이 내니까 은총을 많이 받았다라고, 그러니까 그걸 또 간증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죠. 아, 왜 그 얘기 하잖아요. 뭐 큰, 그걸 뭐라 그러나, 확, 확, 그 우리가 보통 쓰는 말은 다라인데 그 일본 말이야.
음.
큰 확을 내놓으면 빗물을 많이 <laughs> 받을 수 있고 그 얘기를 많이 해요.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로 이렇게 받은 사람도 있을지 모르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좀 집단 심리를 노린 얘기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 지금 쪼들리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게 압박이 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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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일종의 이제 하나님께 투자를 하면은 투자 금액을 하나님이 늘려주신다는 그 논리하고 똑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러면, 그러면 신자들이 하나님과의 신앙관계도 내 삶의 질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거래, 거래 관계로 바뀌어버리죠.
비즈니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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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개신교 쪽에서 정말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음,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돈이 끼어 있으면은 일단은 이게 인간관계도 돈이 끼어 있으면은 서로 속을 보일 수 없잖아요.
음.
속내를 다 터놓고 교감을 못 하잖아요.
음, 음.
신앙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헌금 낸 것만큼 뭐가 성과가 없으면 냉담을 하게 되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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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런 자본주의식의 논리가 신앙 안에 들어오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되고, 저는 가톨릭 교회가 좋은 게 그냥 천주교잖아요, 우리는.
음. <laughs>
그 천이 이제 그 천 원짜리 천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부담 없이 다닐 수 있는 종교라는 그 이미지가 강하고, 제가 아는 분 중에 개신교에서 개종한 분이 계셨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개종 이유가 헌금 내는 게 굉장히 부담 없다. 그게 개종 이유였어요.
어. 아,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하셨네.
교회 다닐 때는 너무 많았대. 종목이 너무 많았는데 천주교 오니까 뭐 주일헌금 내고 교무금 내고 딱 두 개밖에 없어서 너무 좋다.
네, 네. 심지어 또 그래프까지 이렇게 표시하는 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거기는 예, 예. 그렇게 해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독려를 하는 건데, 그러면 그 많은 돈이 다 하나님께 가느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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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개인한테 들어가죠.
그, 이 십일조를 내면서 기쁘게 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인데, 그, 하여튼 많은 얘기 뭐, 참조할 수 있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정하시고 중요한 거는 기쁜 신앙생활을 하시는 거.
음.
네. 네, 오늘도 맹모닝 상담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이신 홍성남신부님 말씀 들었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